우리 움직임도 알아보고 또 근력도 알아보고 얼마나 관절이 안정을 시킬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난가 알아보고 또 밸런스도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밸런스가 좋고 움직임이 좋고 근력이 좋은 친구들은 열심히 보강 운동을 해가면서 또 그걸 잘 유지해가면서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할 거고요. 근데 그렇지 않은 선수들, 우리 유소년 선수들에게 이제 어깨가 뻣뻣하고 경직된 선수들에게 이 어깨가 부드러워질 수 있도록 해주는 운동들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 간단하게 어, 필드에 나가서 큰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할 수 있는 운동들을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옆으로 한번 서서요. 이거는 제가 어깨 기차 운동이라고 하는데요. 앞으로 나란히 자세를 그대로 한 다음에요. 팔꿈치를 편 상태에서 그대로 기차와 같이 기차 밑에 있는 바퀴가 돌아가듯이 가급적 깊게 내서 예, 이렇게 돌려주는 겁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 조교도 팔꿈치를 자꾸 구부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팔꿈치를 구부리게 되면 어깨 움직임이 조금은 감소합니다. 그래서 팔꿈치를 펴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칙칙, 폭폭, 칙칙, 폭폭 이렇게 어깨 크랭크가 돌아갈 수 있도록 가급적이면 쭉 나갔다가 예, 좋아요. 그래서 좋은 거는 이렇게 어깨를 들어주면서까지도 이렇게 풀어줘도 좋습니다. 아, 재미있고 흥미있는 것은 뭐냐면 어깨 관절 가동 범위가 잘 안 나오는 친구들이 이런 자세들이 잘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좋아요. 앞에, 밑에, 뒤에, 위에, 앞에, 밑에, 뒤에, 위에. 두 개만 더 한번 해보실까요? 좋습니다. 팔꿈치가 자꾸 구부려지려고 하는 것도 어깨 움직임이 안 좋은 친구들이 보여주려고 하는 예, 어, 증상들입니다. 그래서 어깨를 먼저 이렇게 잘 움직여주는 게 좋고요. 어깨가 잘 안 움직여지는 것은 사실 어깨는 잘 움직여지게끔 디자인이 돼 있는데 이렇게 못 움직인다 그러면 근육도 어, 경직돼서 그럴 수 있지만 여기 지나가는 신경들도 너무 빠른 공을 던지고 계속해서 어린 나이에 어, 자주 반복되는 움직임을 하다 보니까 이럴 수가 있는데요. 여기 어깨로 내려가는 이런 신경들도 좀 풀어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합, 이렇게 기도하는 자세처럼, 기도하는 자세처럼 만들 때 양 팔꿈치가 평형을 이룰 수 있도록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대로 오른쪽과 왼쪽으로 움직여지면 팔꿈치부터 어깨, 팔 안쪽으로 굉장히 좀 찌릿찌릿하게 늘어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예, 이 자세로 해서 우리 선수들이 편안하게 한쪽으로 한 열 번씩 그대로 이렇게 움직이게 해줍니다. 아주 좋아요. 예, 이렇게 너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동작이죠. 자, 그 다음에 하나를 제가 더 추가한다면 이렇게 지금 움직였는데요. 그 다음에는 뭐냐면 팔꿈치를, 이 팔목을 이렇게 마치 푸시업 자세처럼 하는 것처럼 구십 도로 만들어 주자는 거죠. 구십 도로 만들어 주고요. 저처럼 이렇게, 이렇게 구십 도로 만들어 준 다음에 이 겨드랑이에서 살짝 한 십오 도, 이십 도 올리고 계속해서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팔꿈치가 이렇게 팔목이 떨어지지 않게, 팔목이 떨어지지 않게 구십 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서클, 원을 그려주는 겁니다. 둘, 셋, 넷, 다섯. 지금 제 동영상 강의를 보면서 이것을 따라 하시다 보면 이 돌릴 때에 팔이 저리게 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팔목만 구부려서 어깨를 돌리는데 팔꿈치와 어깨를 지나가는 신경들이 늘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 안으로 돌렸잖아요. 여러분들은 안으로 돌리는 걸 한 십 회 한 후에 바깥으로도 돌려주면 어깨의 신경들을 풀어줍니다. 준비. 지금 구십 도 시작. 안으로. 저려지는 게, 저리는 게 느껴지죠? 예, 이렇게 늘어납니다. 천천히, 천천히. 이런 거 할 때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들거나 이런 긴장된 상태로 하지 말고 편안하게 안으로 열 번을 돌렸으면 바깥으로 또 열 번 이렇게 돌려줍니다. 한 가지 더 운동 보여드릴 거예요. 뭐냐면 어깨가 잘 유연해지기 위해서는 어깨도 유연해야 되지만 살짝 우리 모델님 뒤로 돌아서 여기 있는 이 등, 위 등이 좀 유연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위 등을 유연하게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운동이 하나 있는데요. 예, 좀 우리 조교 선생님을 밑으로 좀 우리가 내려볼게요. 그래서 바닥에 낙타 자세로 무릎 구부리고, 예, 이렇게 한번 바닥에 이렇게 손과 무릎을 댄 상태에서 여기를 펴줘야 되기 때문에 한 손을 그대로 머리 뒤로 가져가서요. 그래서 구부리는 겁니다. 구부리고, 예, 여기 구부러졌죠? 구부린 상태에서 쭉 들어서 완전히 펴주는 겁니다. 자, 잘하셨어요. 자, 요 각도에서 잠깐 옆으로 한 사십오 도만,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전히 구부려서 쭉 펴준다. 예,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는 그렇게 많이 변화가 없는데 여기가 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일곱 개 한번 해보실까요? 하나, 쭉 들어주고 또, 예, 둘. 예, 이런 동작을 할 때는 그냥 편안하게 호흡을 편안하게 원래 했던 패턴대로 이렇게 하면 좋아요. 두 개만 더 해봅시다, 정 선생님. 쭉. 좋아요. 한 번 더. 네. 필드에서 이런 동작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하게 되면 어깨가 굉장히 시원해지죠. 그래서 지금 가르쳐드렸던 어깨 유연성 운동을, 아, 우리 유소년 선수들에게 꼭 운동하기 전에 한 번씩 해보게 하면 어깨가 편안할 수 있습니다.